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찐이야의 주인공 영탁 영탁. 그가 마침내 움직였습니다. 2025년 10월 30일 오후 11시 47분 서울 마포구 도화동의 고급 레지던스 보우스 앞에서 한 대의 흰색 SUV가 조용히 멈췄습니다. 창문이 살짝 열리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이네요. 드디어 진짜 새 시작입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수 영탁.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번 이사는 단순한 집 이동이 아니었어요. 음악적으로도 인생에서도 리셋이에요. 그가 떠난 곳은 7년간 살아온 홍대 근처의 작은 아파트. 밤새 불이 꺼지지 않던 곳, 찐이야와 폼이 탄생했던 스튜디오가 있던 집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루 뒤인 10월 31일 오전 9시 영탁의 소속사 밀라그로 엔터테인먼트가 짧지만 강렬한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가수 영탁이 오는 11월 말 자작곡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신곡은 그의 새로운 음악적 챕터를 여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불과 한 줄짜리 문장이었지만 음악계는 즉시 들썩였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접속자가 10만 명을 돌파했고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엔 영탁 컴백, 내 자작곡 돌아온다가 동시에 올랐습니다. 팬들은 댓글창에 이렇게 쏟아냈습니다. 이번엔 찐이야 넘는 노래가 나올 것 같아요. 영탁의 자작곡이라니 기다린 보람 있어요. 사실 영탁의 움직임은 몇 주 전부터 조용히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10월 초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이상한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사진 속에는 녹음실 컴퓨터 모니터가 보였고 화면 하단에 이름 없는 파일이 하나 열려 있었습니다. 파일명은 단 세 글자, New Tak. 그때는 팬들도 그저 농담이라 넘겼지만 지금에 와서 보면 그 모든 것이 복선이었습니다. 녹음 관계자는 뉴스 365에 익명으로 밝혔습니다. 이번 신곡은 영탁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3개월 전부터 데모를 만들었고 최근 엔딩 보컬까지 모두 완성됐어요. 음악적 스타일은 기존의 트롯 리듬 위에 팝 소울 감성을 입힌 형태입니다. 팬들이 듣자마자 이건 새로운 영탁이다 라고 느낄 겁니다. 영탁은 그동안 여러 예능과 공연에서 자작곡 준비설에 대해 조심스럽게 언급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 노래에는 제가 지난 5년 동안 무대에서 느낀 모든 감정이 들어있어요. 박수와 환호 뒤의 고독, 그걸 이제는 음악으로 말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의 말처럼 이번 곡의 주제는 변화와 재시작, 이사, 이별, 컴백, 모든 키워드가 하나로 맞물려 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덧붙였습니다. 이사 직후 녹음한 보컬이 최종 버전으로 선택됐습니다. 마치 그 집의 공기 자체가 노래에 녹아든 느낌이에요. 영탁이 마지막으로 정식 앨범을 낸 건 2024년 6월. 그의 정규 앨범 폼은 발매 첫 주에 61만 장 판매, 총 누적 판매 110만 장을 기록했습니다. 그 후 1년 5개월간 그는 방송 활동보다는 작곡과 프로듀싱에 몰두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말합니다. 영탁은 지금 트로트계에서 가장 독보적인 크리에이터형 가수입니다. 직접 작곡, 편곡할 수 있는 트로트 가수는 거의 없어요. 이번 컴백은 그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계기가 될 겁니다. 컴백 소식이 전해진 지 단 3시간 만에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는 영탁, 유튜브, 인스타그램, X, 트위터 등 모든 SNS에서 영탁 드디어 왔다, A New Tak, 11월에 귀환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팬 커뮤니티 영탁이 딱이야에서는 자발적인 스트리밍 이벤트가 열렸고 불과 2시간 만에 참여자 수 1만 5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리의 가을은 이제 11월이 아니라 타콜 타골이에요. 팬 닉네임 에이톨 테크드림 뉴스 367 취재진은 10월 29일 경기도 파주의 한 세트장에서 영탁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단독 포착했습니다. 현장에는 안개 머신이 가득 돌고 영탁은 하얀 셔츠 위에 짙은 네이비 수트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는 이사 콘셉트에서 출발했어요. 낡은 방을 정리하고 마지막 박스를 들고 나가는 장면이 하이라이트입니다. 현실의 영탁과 가사 내용이 완벽히 맞아떨어졌죠. 감독은 아이유, 러브 포엠을 연출했던 김현태 PD. 영상톤은 영화 건축학개론처럼 감성적이며 마지막 씬에서는 영탁이 건반을 두드리며 노래를 끝맺는다고 합니다. 영탁의 이번 자작곡 타이틀은 아직 비공개, 하지만 업계에선 가제 REHOME REHOME이라는 이름이 돌고 있습니다. 제작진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이사, REHOME, 그리고 마음의 귀향, 리턴 홈 두 의미를 함께 담은 단어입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요. 듣는 순간 눈물이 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또한 이번 음원은 트로트 리듬을 기반으로 하지만 어쿠스틱 피아노와 재즈 기타 사운드가 가미되어 감정의 밀도가 이전보다 훨씬 깊어졌다고 합니다. 소속사는 정확한 발매 일정을 밝히지 않았지만 음악 플랫폼 내부 리스트에 11월 28일 목 테스트 업로드가 감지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컴백을 11월 마지막 주 금요일로 맞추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현재 뮤직비디오 후반 편집과 안무 영상 티저 제작이 동시에 진행 중이며 11월 20일경 첫 티저 공개가 예정돼 있습니다. 음악평론가 이정화 한국대중음악비평연구소는 말했습니다. 영탁은 이제 트롯이라는 틀 안에 머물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트롯을 기반으로 대중음악의 새로운 감성 언어를 만드는 가수예요. 이번 자작곡 컴백은 그의 인생 2막의 서막이 될 겁니다. 10월 31일 그의 컴백 소식이 전해진 지 단 몇 시간 뒤, 그리고 그곳에서 뉴스 365 취재진은 가수 영탁을 단독으로 만났다. 새벽 공기를 가르며 문이 열렸고 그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천천히 걸어 나왔다. 이제 진짜 다시 시작이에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눈빛엔 결심이 담겨 있었다. 기자, 오랜만에 컴백을 앞두고 계십니다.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영탁, 설레요. 그리고 무섭기도 해요. 무대에서 노래하지 않으면 가수로서 숨을 쉬는 느낌이 사라지거든요. 이번 곡은 그 숨을 다시 고르는 첫걸음이에요. 기자, 이번 신곡이 자작곡이라고 들었습니다. 영탁, 네, 지난 여름 이사 준비를 하던 중에 멜로디가 떠올랐어요. 첫 가사는 이삿날 새벽 남은 불빛 하나. 그 한 줄이 이번 노래의 전부를 열었죠. 기자, 음악적으로 어떤 변화를 시도하셨나요? 영탁, 트롯의 기본은 남기도에 감정을 더 세밀하게 담았어요. 찐이야가 다 함께 부르는 노래였다면 이번엔 혼자 듣는 노래입니다. 퇴근길이나 새벽에 들으면 좋을 거예요. 기자, 곡 제목이 Rehome이라는 말이 있던데요. 영탁, 미소, 거의 맞아요. 다시 집으로라는 뜻인데 물리적인 집보다 마음의 자리예요. 팬들이 제게 그 집 같아요. 결국 그들에게 돌아가는 노래죠. 기자, 실제로 이사와 컴백이 같은 시기였죠? 영탁, 맞아요. 짐을 싸다가 예전 팬 편지들이 나왔어요. 그걸 읽으면서 이제 새로운 노래를 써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음악으로 다시 시작했죠. 기자, 뮤직비디오 촬영장도 포착됐습니다. 콘셉트는 어떤가요? 영탁, 이사라는 테마예요. 낡은 방을 정리하고 마지막 박스를 들고 나가는 장면, 그리고 건반 앞에서 노래를 끝내는 장면이 있어요. 감독님이 이건 다큐멘터리 같은 뮤비라고 하시더군요. 기자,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실감하시나요? 영탁, 네. 보도자료 하나 나갔을 뿐인데 실검 1위가 되더라고요. 탁월 탁월이라는 말도 생겼죠. 기다림이 얼마나 컸는지 느꼈습니다. 기자, 이번 컴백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요? 영탁, 돌아왔다기보다 다시 시작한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피아노 앞으로 걸어갔다. 건반 위에 손이 닿자 잔잔한 멜로디가 흘렀다. 그 소리는 마치 한 해의 끝자락에 내리는 첫눈 같았다. 이젠 노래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영탁의 이번 귀환은 단순한 컴백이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다시 한번 우리 모두의 마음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억하는 영탁의 무대는 언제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와 구독으로 뉴스 365 트롯한 뉴스 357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과 기사는 2025년 10월 31일 기준 공식 자료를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정보 오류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내용은 확인 후 즉시 수정됩니다. 뉴스 365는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과 정보 정확성 정책을 준수합니다.